자, 한마디 하세요.
아니, 잠시만요. 이 간담회를 왜 하고 저 설명 자료를 주민들한테 왜 설명합니까?
통계를 좋아하시는 것만 갖고 보면 안 되죠. 아니, 설명을 해달라고요.
그 교육청이 임대 안 해줘가지고
설명을 해주세요.
나아가서 환경적인 측면에서는 멸종위기종 2급인 맹꽁이를 보호를 위한 대체
여전히 도로는 그러나 FFF 등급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저는 주민들의 요구에 반하는 공공주택지구 지정은 철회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110번지에 살고 있다는 마음으로 누군가의 가장이자 누군가의 아버지이자 누군가의 부인인 그런 주민의 입장에서 오늘 이 간담회가 이루어지기를 당부드립니다. 앞으로 서현동 110번지 진지한 서로 간의 고민을 나누기 위한 긴 여정의 첫 출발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사업지구 내에 최대 126마리의 맹꽁이 출현을 확인하였습니다.
세상에 30년 습지인 지대에서 어떻게 126마리가 있습니까?
아까 126마리라고 그랬는데요. 126억 마리입니다.
맹꽁이 문제 이거는 옛날에 뭐 천성산 터널 공사할 때는 그렇게 뭐 환경단체들이 난리 난리를 치시던데 우리 여기 환경 위기종 이 맹꽁이 뭐 없어질지도 모르는데 여기는 아는 척도 안 해요. 아무 그 환경연합 뭐 하는데 연락을 해도 뭐 아무 말이 없고.
중학교 넣으실 수 있으세요? 교육청에 교육부에 민원 안 넣어본 줄 아세요? 신의 손이세요? 신의 손?
얘기를 좀 들어보실래요?
애들 아까 나왔잖아요. 애들은 어마시 많고 학교는 어마시 지금 반일인데 어떻게 대책 주시냐고요?
현대백화점에서 우리 서현동 한신아파트까지 몇 킬로 됩니까? 한 2, 3킬로밖에 안 되죠. 보통 한 5분 하면 휙 지나가는 거리인데요. 40분 걸렸습니다.
LH는 지금 또 그 교통 분담금이건 교육 분담금이건 전혀 없이 9천억만 가지고 사업을 하시는 건데 너무하신 거 아닌가요?
성남시에 3,000세대를 만드셔야 되는 게 목표면 지금 서현지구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문제가 많은 거는 뭐 많이 들어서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대충 3,000세대 저 비슷한 땅 사이즈를 좀 찾아봤는데 아무리 봐도 여기보다 환경 문제나 교육 문제나 교통 문제가 덜할 것 같은 땅인데 굳이 왜 여기다가 저걸 계속 하시려고 하는지를 좀 듣고 싶거든요.
LH에서 뭔가 굳이 꼭 여기다가 해야 되는 이유가 있으시니까 이렇게까지 밀어붙이실 거 아니에요? 그걸 좀 설명을 해주세요. 이해가 되게끔.
교통등급 FFF라는 거 전국에 여기 지역밖에 없어요. 그거 알고 계세요? 뉴스를 검색해보면 부천 영산단지에서 2등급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난리가 납니다라고 지금 난리가 치고, 그다음에 군포시 같은 경우에도 2등급 떨어질까 봐 난리를 치세요. 저희는 지금 2등급이 제일 좋은 교통 흐름이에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광주시에 3,000세대 더 들어온다고 말씀드렸고, 호곡이 이어지면 10,000세대가 더 이어질 건데, 전국에서 FFF가 이미 있는 상황에서 짓는 곳은 한 군데도 없어요.
9월 전에 간담회를 한 번 더 개최해서 주민분들의 의견을 반영한 안을 더 주시면 저희가 그거에 따라서 다음 절차를 진행해보면 어떨까 하는데 어떠실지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네.